그러면 우리는 또 뭘 알아야 되냐면은 시작선, 임의선, 기준선을 알아야 돼요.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자, 형태를 변화시켜주는 세 가지. 형태를 변화시켜주는 세 가지. 그러니까 기준선이라고 해요. 시작선이라고 할게요. 시작선. 뭐 있을까요? 뭐 있을까요? 아, 진짜. 여기 왜 이래? 그렇게 공부해놓고 왜 이래?
알아요. <laughs> 네.
알아요? 뭐예요?
프론트 사이드 정중선.
그래. 정중선, 사이드, 프론트. 왜 얘기 안 해? <laughs> 자, 우리가 형태를 변화시켜주는 기준선은요, 시작선은 정중선, 사이드, 프론트에 있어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자, 우리 커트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죠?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프론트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 사이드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정중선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거의 90% 이상은 무조건 다 정중선에서 시작해요. 이유도 모르고. 이유도 모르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유도 모르고 무조건 정중선에서 시작해요. 자, 정중선에서 시작하는 커트는요, 수평, 전대각, 후대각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전대각, 수평, 후대각 다 활용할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사이드에서 시작하는 커트도 정중선, 사이드, 전대각, 수평, 후대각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뒷백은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다양하게 잘 안 돼요. 그쵸? 왜냐면 머리숱이 많다 보니까 기준선 잡기가 참 힘들어요. 자, 후대각은요? 후대각 커트에서 전대각, 수평, 후대각 만들어낼 수 있어요? 프론트에서? 쉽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프론트에서 시작하는 거는 거의 후대각을 많이 하고 이건 잘 안 해요. 왜? 표현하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후대각을 시작했는데 수평을 만들었는데 거의 대부분 후대각이 나와요. 그지죠? 만들 수는 있겠죠. 만들 수 있지만 잘 안 나와요. 생각보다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거의 프론트에서 시작하는 건 후대각. 근데 후대각인데 무슨 후대각? 강한 후대각. 가장 대표적인 게 V라인. V라인 시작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손을 가요. 앞, 프론트에서 정중선. 그래야지 V라인 나오죠. 그쵸? 여기에서부터 여기 시작하면 V라인 제대로 나올까요? 아니요. 일자가 나와요. 거의 일자가 나와요. 그래서 강한 후대각을 만들고 싶으면 뭐예요? 프론트에서 시작을 해요. 자, 그러면 사이드는? 사이드는 언제 많이 사용해요? 자, 그럼 얘는 사이드는 기준선, 얘네들은 임의선이에요. 얘네들은 기준선이 되고요. 얘는 임의선이 돼요. 프론트에서 시작하는데 정중선 길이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쵸? 그리고 기준선, 정중선, 기준선이에요. 얘네들은 뭐예요? 임의선, 임의선, 임의선이 발생이 돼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얘 후대각과 얘 후대각은 뭐예요? 얘는 완만한 후대각. 완만한 후대각이 나와요. 깊은 후대각을 만들어냈으면 못해요. 그래서 정중선에서 시작하는 거는요, 굉장히 다양한 커트 라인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정중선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의미를 알고서 우리가 시작하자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사이드부터 시작하는 커트선은 언제 시작해요? 아까 제가 얘기한 이런 커트. 이런 커트는 사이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무조건 사이드에서 시작하고, 뭐 사이드 시작할 게 뭐가 있어? 단발머리? 단발머리 사이드부터, 단발머리 굳이 왜 사이드부터 시작을 해? 정중부터 시작하면 훨씬 편한데. 맞죠? 그래서 새로운 가이드, 이 선과 이 선 따라갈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리고 대칭과 비대칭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대칭과 비대칭. 자, 정중선에서 똑같이 버티컬 갔어요. 버티컬 갔는데 얘는 horizontal 갔어요. 대칭과 비대칭이에요. 비대칭이죠. 버티컬 갔으면 똑같이 버티컬 가야죠. 그래야지 대칭이 나올 거 아니에요. 정중선에서 버티컬 하면 on base 해야 되겠죠. 그쵸? 그래야지 대칭이 갈 거 아니에요. horizontal 갔는데 여기는 diagonal 했어요. 여기는 버티컬 했어요. 그럼 비대칭이죠. 그래서 새로운 가이드선을 만드는데 정중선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럼 사이드에서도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사이드에서도. 그쵸? 얘네들은 정면다각했는데 얘는 수평했어. 그럼 비대칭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나오죠. 얘, 그러면 정중선에서는 똑같이 갔어요. 대칭을 했어요. 사이드에서만 비대칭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형태를 변화시켜주는 시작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형태를 변화시켜주는 시작선. 자, 앞머리 프론트. 프론트에서 시작하는 게 있죠? 뭐예요?
오른쪽 가르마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가운데 가르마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왼쪽 가르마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뭐가 나와요? 비대칭이죠? 얘는 대칭이고, 가운데 가르마는 대칭이고, 한쪽으로 가르마가 바꿔놓으면 뭐가 나와요? 비대칭. 비대칭 나와요. 자, 형태를 변화시키는 건 뭐예요? 정중선, 사이드, 프론트. 세 가지의 커트선의 기준에서 대칭과 비대칭이 나와요. 시작은 무조건 정중선에서 시작한다. 고정관념 버리세요. 아시죠? 자, 그러면 이건 뭐예요? 지금 이 형태는 좌우예요. 좌우. 상하에 대한 개념도 있어야 되겠어요? 안 있어야 되겠어요? 상하. 상하에 대한 개념도 있어야 되겠죠. 상하. 상하에 대한 기준선과 임의선, 시작선이 또 존재를 하겠죠. 그쵸? 그러면 상하에 대한